찍힌다. 러시아네, 러시아.
나갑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먹어볼 맥주와 과자는 이거는 뭐 많이 보셨죠? OB LAGER limited. 근데 왜 limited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저는 거의 반년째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림이 조금 다르죠. 우리 베어, 오비베어스 마스코트가 누워있는 limited edition OB LAGER. 그리고 수입과자 파는 데서 사왔는데요. 구yon BUTTERFLY BISCUIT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이제 스페인 과자인데 이걸 구욘이라고 했네요. 구yon. 굴론이 아니고. 나비 모양 비스킷이라서 butterfly인 것 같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나죠. 그 우리나라에도 많은 그 설탕 이렇게 살살살살 뿌려져 있는 약간 뭐랄까 눈에, 눈에 띄네 느낌 나는 사, 잘 부서지는, 아니다, 그거랑은 좀 다르겠다. 예, 아무튼 이제 버터 발라져, 버, 버터 발라져 있고 설탕 살살 뿌려져 있는 그런 쿠키 종류, 그거, 그거랑 비슷한 것 같고요. 요거는 Gemez Enak인데 우리가 보통 아는 Enak은 라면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게 칼국수 모양인 것 같아요. 이거는 칼국수 모양 Enak도 있는 것 같고, 인도네시아에서 만든 거네요. 이게 몰랐네. 예, 칼국수 모양 Enak noodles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뜯어서 먹던 건데 저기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파는 한입 인절미라는 과자예요. 이거 보면 옥천 농협이라고 써있고, 옥천이 아마 충북일 텐데 거기서 만든 건가 보죠. 이거 아무튼 뭐 양도 많고 맛있는 편이더라고요. 진짜 거기에서 나는 이제 콩이랑 그런 걸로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옥천 농협 농산물 가공 공장. 쌀가루 국산이고 기름은 말레, 말레이시아산, 콩가루는 미국, 중국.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아무튼 맥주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그냥 오비는 오비 맛이죠. 나름 먹을 만한 국산 맥주 중에서는 떨어지지 않는 안정적인 맛. 이게 한입 인절미라는 과자입니다. 뭐 콩가루가 많이 묻어있고 그러진 않은데 약간 콩가루 묻은 상태로 튀겨진 느낌이에요. 살짝 단맛도 있고 고소하고 괜찮은 과자입니다. 안심먹거리라고 써있네요.
음, 이것도 꽤 중독성이 있어요. 구연 BUTTERFLY BISCUITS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랍어가 써있네요. 아랍어. 할랄인가? 이거 다 먹으면 칠백육십이 칼로리네요. 칠백육십이 킬로칼로리. 밀가루, 설탕, 고올레산 해바라기유. 고올레가 뭐야? 포도당, 과당 시럽, 메가 시럽, 팽창제, 정제 소금, 산화방지제, 탈지분유, L 아스파라진. 네, 원재료명은 이렇습니다. 스페인 과자라 먹어본 적이 있나? 저 스페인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건 뒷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비라기보다는 약간 뭐 튤립? 튤립은 아니고 그, 아, 이렇게 생긴 꽃 있는데, 네, 뭐 꽃이나 하트나 약간 그런 느낌이 더 강해요. 먹어볼게요. 음, 예상, 예상되는 맛. 그냥 예상되는 맛이네요. 설탕 과자 맛. 네, 설탕 과자 아니고 설탕 뿌린 BISCUITS 맛. 근데 이게 버터 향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느끼한 맛이 좀 있네요. 약간 동물성 유지 맛이랄까? 근데 원료에 보면은 무슨 L, L 아스파라진 뭐 이런 것들이 동물성인지 식물성인지 저는 알 수가 없으니까 뭐 제 착각일 수도 있겠죠. 근데 기름 맛이 약간 느끼한 맛이 좀 있습니다. 맛이 없진 않아요. 설탕 BISCUIT이 맛이 없, 맛이 없을 리는 없죠.
이게 아마 수입과자 파는 데 가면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 할 거거든요. 그 값은 충분히 하고도 남는 맛입니다. Enaak, 칼국수 형태의 Enaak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거는 원재료명, 원재료명이 밀가루, 팜유, 타피오카 전분. 타피오카 전분이 들어갔네. 치킨 바베큐 향 양념 분말, 합성 향료, 치킨향, 소금, 효모 추출 분말, 아스파탐, 설탕, 합성 향료, 바베큐 향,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글루탐산 나트륨, L글루탄산 나트륨이에요. 소금, 이산화규소, 마늘, 마늘도 들어가. 숙근초, 숙근초는 뭐야? L글루탐산 나트륨. 이건 뭐 여러 번 써놨어. 탄산 나트륨, 폴리인산 나트륨, 구하고 나트륨 많이 들어가는구만. 그리고 뭐 크게 밀함유라고 써있습니다. 먹어보면 알겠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개별 표, 개별 포장으로 세 개가 들어있네요. 양이 적은데, Enaak이 원래 가성비가 좋은 과자로 알고 있었는데 좀 적은 느낌이 나네요. 이만큼밖에 안 들어있어. <laughs> 아, 이거 손으로 집어먹기는 좀 어렵겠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다 부서져 있네. 아, 맛이 엄청 진하네. 확실히 치킨 향도 나는 것 같고 바비큐 향도 나는 것 같고. 자극적인데 맛은 있어요. 뭔가 조미료 엄청 넣은 맛이야.
건강하지는 않은 맛. <laughs> 뭐 그런 거를 신경 쓰는 편은 아닙니다만 맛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냥 심심풀이로 먹기도 맥주 안주로 먹기도 나쁘지 않은 과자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건강한 느낌의 과자를 마지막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쌀가루, 식물성 유지, 콩가루, 뭐 설탕, 소금, 곡류 가공품. 전 모르겠어요. 일단 무슨 뭐 무슨 이상한 글루탐산 나트륨 뭐 이런 어려운 것들이 솔직히 몸에 나쁘다고는 생각은 안 해요. 근데 확실히 여기는 그냥 원재료명이 우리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것만 적혀 있으니까 약간 건강한 느낌이 들긴 해요. 심리적으로. 뭐 그런 걸 노린 거겠죠. 과자 모양도 그렇고요. 그렇죠? 건강한 느낌이죠. 네, 아무튼 여러분도 맛있는 OB LAGER limited 구연 BUTTERFLY BISCUITS, Enak Gemez Noodles 스낵, 그리고 한입 인절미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